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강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무비블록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이 녀석 현재 이 4.3원 가격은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차례 앞전 파동 이후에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하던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일 뿐더러 앞전처럼 제가 사용하는 지표, 이 검정색 점선 지표와 캔들이 닿는 구간부터 강한 상승의 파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언제든지 추가 급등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역헤드앤솔더 패턴에 이 어깨 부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가 있는 만큼 오늘 영상에서는 무비블록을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 전략을 짜봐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현재 비트코인은 앞전 고점에 1억 가격 돌파 이후 이 하락하던 추세 안의 구간에서 지금 파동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전에 아래 꼬리봉이 나오면서 121평선, 반년 이평선의 가격 방어를 받았고요. 최근 가격 방어가 나온 자리가 1년 이평선에서 반등세를 빠르게 만들어주고 있는 만큼 현재 앞전 매물을 소화하는 단계에서 이 추세 구간만 돌파하고 안착해준다면 추가적인 상방의 관점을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온다라면 나머지 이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반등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세가 전환되는 종목, 방향성이 바뀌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이 1억 가격 도달부터는 상승 관점이 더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꼭 매수 진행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비블록 역시 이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추가 상방의 흐름이 더 강하게 나올 수가 있는 만큼 오늘은 어느 가격을 우리가 주요 매수 타점으로 잡아야 하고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를 잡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숫자 5번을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 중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이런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추세가 끝나고 추세가 전환되는 되돌림의 자리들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왔을 때 단기적으로 큰 수익률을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숫자 5번 또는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업비트 종목 중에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미리미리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7월 21일자 일요일 오전부터 히포크랏 종목이 추세가 전환되는 단기 타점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매수가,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면서 목표 수익률은 30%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 차례 고점을 찍은 이후 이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이 방향성을 전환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이 가능했던 자리고요.
단기 목표가로는 앞전 고점에 있던 이 매물대 라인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현재부터 이 100원 가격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매수가 80원 이하 구간이 바로 이 음봉 캔들의 구간이기 때문에 80원 아래 가격에서 모든 분들 체결이 완료가 되셨고요. 단 3일 만에 100원 가격 이상까지 도달이 되면서 30% 이상의 큰 수익률을 내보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또 매수 문자만 보내드리고 끝내는 게 아니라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에는 매도 문자까지 확실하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코린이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100원 가격 이상부터는 앞전 고점의 목표가들을 잡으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1차 수익 이후에 보유자분들은 전고점 자율 대응으로 가져가는 방향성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 라인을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부, 자영업자, 직장인 분들도 쉽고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매매로 하실 수가 있고요. 실제로 7월달 조정장이 나오는 구간에서도 우리는 7월 7일에 그로스톨 코인 역시 27% 2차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서 7월 초부터 수익을 만들어 봤는데, 제가 드리는 타점은 정확하게 고점 이후에 추세가 전환되는 방향성, 이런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을 내보실 수가 있고, 그로스톨 코인 역시 단기 타점을 제시해 드린 이후 단 하루 만에 수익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자, 그 다음 종목으로는 스톰엑스 코인, 동일하게 고점에서부터의 추세 전환, 방향성이 잡히는 자리 8원과 7원 가격의 타점을 잡아드렸고 2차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면서 모든 분들이 85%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이번 추천을 드렸던 히포크랏 역시 1차 목표가에 도달하는 기간이 단 3거래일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매수가부터 매도가 실시간으로 모든 분들 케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단기 매매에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문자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영상에서도 정확한 눌림목 타점과 단기 추세 전환 구간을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25%, 11%, 10%씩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 큰 비중으로 큰 수익률을 만들어 갈 수도 있지만 단기 매매로 하루 10%만 가져가더라도 1000만원 기준 100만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고요. 5천만원 기준이라면 하루 500만원의 이상씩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비중으로는 집이든 차든 사면 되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는 하루 일당을 벌어 가시면서 더 좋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현금의 비중을 늘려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나와 맞는다라면 참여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무비블록 한번 볼 건데 이 녀석은 4원 가격 아래 구간에서 업비트 상장 당시에 만들었던 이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이 있어요. 때문에 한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가격 조정을 만들었을 때에도 이 세력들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지켜주는 라인이 형성이 됐는데요. 지금 가격 역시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오는 자리가 동일한 가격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점 대비 기간 조정을 마치고 상승 파동으로 움직이는 이 저점 구간에 해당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때문에 이탈됐을 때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가 있는 이 녀석의 지지와 저항이 나오는 자리를 보자면 1원 단위의 지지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이 나올 수 있는 자리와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오는 자리를 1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건데, 현재 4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등의 흐름이 나왔을 때는 5원 가격의 단기 목표가를 잡고 시나리오를 짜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5원 가격의 앞전 매물대 라인을 소화하면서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은 추가적으로 6원, 7원, 고점 구간의 10원 가격까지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이 4원 가격이 다시 한번 이탈이 되는 시점에서는 3원 가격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도 열어두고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다만 이 녀석은 이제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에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고 바닥을 잡는 역헤드앤솔더 패턴의 바닥을 잡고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어깨 부분의 저점 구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으로 볼 수가 있어요. 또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녀석은 내려오더라도 추세 하단 구간의 지지를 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이 어깨 저점 구간까지는 충분히 분할 공략이 가능할 뿐더러 현재 제가 사용하는 지표 이 세력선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언제든지 급등을 해줄 수 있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앞전 차트를 보시더라도 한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가격 조정 이후 이 세력선과 캔들이 닿는 구간부터 어때요? 강한 급등의 폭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지금 구간 역시 그동안의 기간 조정을 끝내고 이 세력선에 닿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언제든지 강한 파동을 만들 수 있는 급등 종목으로 해당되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저점 구간인 3.6원을 기준으로 이 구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상승 관점이 유지가 되는 만큼 현재가부터 비중을 나눠서 분할 관점으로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앞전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이제 추세 전환이 된 자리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와 신규 저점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현재가부터 추가 대응이나 분할 매수로 비중을 나눠서 어떻게 진입을 하는지 잘 모르겠거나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을 완벽하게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5번만 남겨주시면 매수가, 목표가, 손절 라인을 실시간 대응으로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는 타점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하락 세기형 패턴에서 매집을 끝내고 돌파되는 시점에 단기 타점과 중장기 타점 모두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매매 방법은 하락하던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즉 상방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탈 라인이 짧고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드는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35% 동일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 1차 매수 이후에 3차 목표가까지 120% 수익, 영상뿐 아니라 카톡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현재 단기 매매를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에서도 500만원 기준 하루 3%에서 5%만 수익이 나더라도 25만원을 챙길 수가 있고요. 1000만원 기준으로는 50만원에 하루 일당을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의 계좌를 늘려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시면서 큰 비중으로는 모아가시는 매매로 크게 크게 수익을 챙기면 되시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 하루 3%에서 5%씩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하루 일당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 방법은 상단 링크로 참여 또는 숫자 5번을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다 빠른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비블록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